자, 이번 게임은 오크 대 언데드거든요. 가볍게 쓸 수 있는 또 그리고 재밌는
준비 완료.
본진 땡 윈드라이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barrack을 안 짓는 빌드예요.
준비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네. 무슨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준비 완료. 작업 완료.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작업 완료.
파시어에다가 섀도우헌터하고 윈드라이더가 나오면서 그때부터 이제 사냥 시작.
네. 준비 완료.
제가 볼 때 이 빌드는
도움이 필요한가요?
어, 테드식 빌드나 그냥 핀데드, 근데 박지 않고 느긋하게 해주는 핀데드에 조금 강한 모습이 있고요.
준비 완료. 네. 네.
그리고 음, 가고일 빌드에는 좀 약합니다. 그러니까 중멀 먹고 가고일 쓰는 그런 빌드에는 조금 이기기가 힘들어요.
준비 완료.
그래서 만약에 상대분이 그런 빌드를 쓰면은
도움이 필요한가요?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조금 까다롭습니다.
작업 완료. 네.
대회에서도 잠깐씩 나오다가 요즘은 안 나오는 이유가 이제 해피 선수랑 일이공 선수가 가고일 하나씩 추가하는
이런 조언이 필요한가? 그렇게 하지. 그렇군.
무슨 일이죠?
그 막는 방법을 또 이제 생각을 해와가지고
기꺼이 합죠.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때부터는 잘 안 먹히긴 하거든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 있네.
페멀 상대로는 아무래도 어, 윈드라이더를 하려고 했어도 레이더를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좀 볼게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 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어씨, 어디 갔지? 제 본진 쪽에 있는 것 같은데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네.
여기까지 해서 지어두면은 그냥 이렇게 지을까요?
일하자, 일. 좋아요, 좋아.
조언이 필요한가?
둘 다 묶이지만 않으면 돼요.
확실하겠지.
아마 상대분도
내 눈은 뜨여 있네. 조심하게.
작업 완료.
지금 보니까 제 쪽을 잡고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조언이 필요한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진격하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어차피 해골만 있으면 어느 정도 사냥이 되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선택을 한 게 아닌가.
내 눈은 뜨여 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네.
그렇군. 조심하게. 확실하겠지.
아, 여기부터 먹었네.
내 눈은 뜨여 있네.
<clears throat> 싹 다 먹은 건가?
그렇게 하지. 조심하게. 그렇게 하지. 조언이 필요한가?
작업 완료.
조심하게. 그렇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이죠?
아, 이거 안 들어간다. 좀 만들어 놨어야 되는데.
도움이 필요한가요? 일.
이게 어택하고 우클릭을
좋아요, 좋아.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번갈아 가면서 누르면은 생각보다 나무를 빨리 부십니다, 얘네가.
업그레이드 완료. 할 수 있고 말고요.
운명이
도움이
만약에 저처럼 급하게 부셔야
우리를
필요한가요?
된다 싶으시면은 약간 이렇게 하시면은 어느 정도 꿀팁.
내 눈은 뜨여 있네. 확실하겠지. 그렇게 하지.
도저히 못 찾겠네요. 다크 템플러도 아니고 상대 영웅이 당연히 데스나이트겠지만 이렇게 안 보이기가 쉽지가 않은데
확실하겠지. 그렇군.
네.
진짜 안 보이네.
기꺼이
조언이
여기 있다.
합조.
필요한가?
아, 이것도 잡으려고 했구나. 해골 좀 모이면 강제로 먹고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심하게. 그렇게 하지. 내 눈은 뜨여 있네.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좋아요, 좋아.
내 눈은 뜨여 있네. 그렇군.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이게 이제
작업
조언이
윈드라이더가 나온
완료.
필요한가?
작업 완료.
다음부터가 이 빌드는 진짜입니다.
진짜 무서운 걸 믿는 걸세.
보는 내 검을 이끌어라.
내 눈은 뜨여 있네.
이제 사냥 속도도 좀 탄력이 붙고
확실하겠지. 조심하게. 그렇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
조언이 필요한가?
무난한 빌드긴 해요, 상대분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이건 초반에 혼자 데스나이트가 놀면서 자원이 남아가지고 하나 인구수 대용으로 해놓은 것 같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 있네.
출격 준비됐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구월 삼 티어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확실하겠지. 조심하게. 그렇게 하지. 그렇게 하지.
사냥까지 쭉쭉 이어갈게요.
그렇군.
왜 안 와? 어, 이거, 이거 걸리면 안 돼요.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요거는 심시티가 나중에 제가 레이더를 뽑게 되면 조금 걸리긴 하는데 레이더 어차피 안 뽑을 거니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출격 준비됐습니다.
여기서 좀 사냥을 좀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쉽지가 않네요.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자, 윈드라이더 독업 해주고 공업도 해주고, 공업이 좀 중요한 것 같기도 하고.
내 힘을 사용해.
이게 종족점, 어, 뭐야, 언제 잡았어? 오이씨, 이분 사냥 속도가 장난 아닌데?
작업 완료.
빨리 움직여.
어, 걸리면 안 돼. 어, 보였나?
누구부터 죽여줄까? 내 검을 이끌어라.
어?
내 힘을 사용해.
오씨, 큰일 날 뻔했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온다고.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오,
누구부터 죽여줄까?
연구 완료.
타즈딩고.
출격 준비됐습니다.
어우, 빡센데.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기꺼이 해주지.
연구 완료.
내 힘을 사용해. 내 검을 이끌어라.
제가 원하는 그림은 아니에요, 지금.
누구부터 죽여줄까?
아, 이거 한번 휘두르고 싶긴 한데.
명령만 내리십시오. 바람을 타고 하늘을 향하여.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오우.
날아보자고.
위협하는 거야? 천천히 둘러보라고.
출격 준비됐습니다. 하늘을 향하여. 온다부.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아, 저 빨간 점 내가 먹어야 되는데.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날아보자고. 호드에게 승리를. 연구 완료.
뭐야 뭐야 뭐야?
명령만 내리십시오.
오케이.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날아보자고.
못 나와요, 못 나와요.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
바람을 타고.
제플린 살 거야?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날 위협하는 거야?
한바탕 놀아볼까?
절대 허락할 수 없지.
뭐야 뭐야 뭐야?
내 검을 이끌어라. 내 힘을 사용해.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누구부터 죽여줄까?
아이고,
명령만 내리십시오.
잘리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내 힘을 사용해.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누구부터 죽여줄까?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와, 이거 이거 뺏겼으면 큰일 났다 진짜. 날아갔다 이 게임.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완료.
내 검을 이끌어라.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누구부터 죽여줄까?
출격 준비됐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알았다.
온다고.
작업 완료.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날아보자고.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작업 완료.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내 힘을 사용해.
업그레이드도 잘 쳐놓고 할 거 뭐 다 해놓고 있긴 한데
내 검을 이끌어라.
명령만 내리십시오.
지금 언데드도 노는 게 아니거든요.
무슨 일이죠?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휴, 인천 영혼이지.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도움이 필요한가요?
일하자, 일.
내 힘을 사용해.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아, 못 막을 것 같은데 이거.
하늘을 향하여 명령만 내리십시오.
네, 기꺼이 합조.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작업 완료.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네.
온다고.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아, 강제로 이것만 줄게, 이것만.
완료.
출격 준비
내 검을 이끌어라.
준비 완료.
좋아.
입니까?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누구부터 죽여줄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준비 내 완료. 힘을 사용해.
어, 괜찮게 싸운 것 같은데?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온다부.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일하자, 일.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네. 기꺼이 무슨 일이죠? 내 검을 이끌어라.
온다부. 바람을 타고
와, 멀티까지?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오, 이분 되게 잘하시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구부터 죽여줄까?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온다부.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포탈이 없다, 포탈 없다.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이러면 이거 무적이지.
명령만 내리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준비 완료.
그 강하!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늘을 향하여.
기꺼이 해주지. 작업 완료.
온다부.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좋고요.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아, 고민되는데?
명령만 내리십시오.
도움이 필요한가요? 준비 완료.
더 건설해야 합니다.
무슨 일이죠?
온다부. 날아보자고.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늑대가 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온다부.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
명령만 내리십시오. 출격 준비됐습니다. 날아보자고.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타즈딩고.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모두의 영광을 위하여. 명령만 내리십시오. 하늘을 향하여. 온다부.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작업 완료. 알았다.
온다부.
내 검을 이끌어라.
하늘에서 죽음이 빗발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네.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바람을 타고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온다부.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저 이긴 것 같긴 해요. 아니, 결국 멀티가 있어서.
온다부.
아, 공삼업인데 왜 이렇게 아슬아슬한 거야 이거.
날아보자고. 명령만 내리십시오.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도와드릴까?
금이 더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일하자, 일. 내 힘을 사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어, 떴다.
바탕 놀아볼까? 저기 어디에 숨었어?
아, 세네 세네.
무슨 일이죠? 내 검을 이끌어라.
더 건설해야 합니다.
지지. 자, 이번 게임에서는 공삼업 독업 윈드라이더 한번 해봤는데 확실히 언데드가 무난하게 잘 크면은 정면 힘싸움이 좀 빡세긴 합니다.
작업 완료.
어느 정도 좀 돌려주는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본인의 타워도 하나 받고. 제가 타워를 하나도 안 지어가지고 그냥 burrow만 믿고 해봤는데 조금 애매한 것 같네요.